사실 우리가 그 연말 되면은 서로 이제 또 이게 스케줄이 많아요.
그쵸.
그래서 미리 크리스마스.
아, 미리 미리 크리스마스.
메리가 아니라 미리, 크리스마스.
괜찮다, 미리 크리스마스.
어, 잘했다.
와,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이, 이 트리 하면 꼭 그 영화 생각나잖아요. 나홀로 집에.
집에. 그거 있잖아요, 이거. 아! 이거.
어, 치킨 바르고. 어, 생각이 나.
나도 맨날 그 옆에 누군가 없고 케빈과 함께 했지.
응. 아.
어머! 진짜 드라마의 한 장면 같아.
야, 거짓말.
진짜예요. 진짜예요. 크리스마스 때는 항상 여자친구는 없었어요.
어, 진짜?
정말 신기하게 없었어요.
부처님 오신 날은?
예?
없었다고? 부처님 오신 날도?
차별하는 거야? 그래, 맞아.
그럼 부처님 차별해.
그렇지.
둘 중에 하나 무조건 있었을 거예요.
이거, 이거 웃겼다.
그럼, 그럼. 부처님. 등도 달고 데이트했겠지.
그럼.
기와에다 이름 쓰고 했겠지.
와.
여기 이거 사슴은 아니 이거는 이제 그 소영이고.
어, 사슴이. 루돌프 사슴.
아, 귀엽다.
그 약간 좀 사슴 같은데 오늘? 꽃사슴?
아, 잘, 받, 잘 받아줘, 신성 씨도.
어, 멘트가 아주 좋아. 둘이.
둘이 아주 뭐 쿵짝이 잘 맞아요.
아, 이제 이거 영상 보니까 진짜 크리스마스 연말이 왔구나. 네.
우와, 그래도 예쁘게 잘 됐다.
아.
아, 귀엽다.
자, 그러면 한번 불을 한번 켜볼까?
어, 나 볼래, 볼래.
따뜻해진다.
자, 어, 어디가? 어, 어디가?
이렇게 보려고.
하고, 아, <laughs> 자,
하나, 둘, 셋, 둘, 셋.
이야, 이거 심쿵이다.
이야.
자,
와, 오, 진짜 예쁘다.
얘네들이 제일 재밌어.
어.
제일 재밌게 놀아.
이쁘지?
어, 여기 봐봐. 뒤에랑 너무 지금.
뒤에도 예쁘고.
와, 환상적인데?
야, view가 또.
아, 좋다. 이쁘다.
이쁘네.
아, 너무 좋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보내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저러는데 여자가 어떻게 안 반해?
야, 이렇게 좋은 영상 나오면 이제 형탁이 형이 약간 스트레스 받는데.
음, 어.
아, 사양수가 심시 트리 바로 나온단 말이야.
아.
심시
심시 캠핑카. 어?
그리고 또 소영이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뱅쇼를 내가
네. 응.
아,
뱅쇼 먹어봤어.
어, 뱅쇼 그거 막 과일 잔뜩 넣은 와인 아니에요?
어, 그 와인 해가지고. 어. 사실 그 우리 그 교장 선생님, 우리 이승철 우리 선생님이 직접 다 만드시거든.
네. 어.
과일을 썰어서 하는데
진짜 맛있던데. 오빠가 저번에 해줬잖아.
그러니까 직접, 예.
세상 쉬워 저거.
너무 맛있었어, 이거 진짜.
술 못 먹으면 뱅쇼가 어, 좋지.
네.
어.
나 옛날에 비엔나 살았었거든 사실. 그때 맛있던 그 맛이 나네.
와, 너무 맛있는데?
우리는 캠핑 왔잖아.
그쵸.
그래서 내가 이제 키트로 간단하게 빨리 할 수 있게.
어? 미, 그런 밀키트가 있어요?
어, 챙겨왔지, 챙겨왔지.
너무 좋다. 맛있겠다.
와인도 따야 되니까. 이야.
아 이거 술 안 먹어봐가지고.
맞아 맞아.
따는 법 알아 혹시? 둘 다 술을 못하니까 저 딸 줄 몰라가지고.
그러네.
안 먹으면 못 따지.
어, 비틀어지면 안 되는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안 돼, 안 돼, 저러면. 코르크가 부셔져.
뭐야?
뭐야? 어, 야, 야. 어, 힘으로 한다. 힘으로 한다. 뭐야 이거?
저런 사람 처음 봤다.
어, 이거 뭐야?
아이고 이런.
야, 힘으로 하네.
오늘 힘쓸 일이 많네요. 와, 고리에 걸고 하는 건 봤는데 이렇게 힘으로 뽑는 건 처음 봐요.
야, 소영이, 소영이 저것도 멋있대.
어, 됐다, 됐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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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조금만 더. 화이팅! 어, 근데 부러진다, 부러진다.
오, 이게 잠깐만.
마지막에 부러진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갈라지면 안 되는데.
이게 돌리면 부러질까 봐.
어, 부러져. 아, 부러지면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안으로 넣어야 되는데. 저, 저거 저럴 때 하나 알려줄게.
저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때는 라이터로 불 병에다 이렇게 대면 콜크가 이렇게 올라와.
어.
어, 아, 맞아, 맞아.
어, 그렇게 열면 돼.
이야.
아, 그럼 우리가 그냥 눌러가지고 그냥.
우리는 우리는 그냥 넣어버리지.
딱 캔에 뱉고 그랬는데. 역시 생활의 지혜. 역시 어른 말 들어야 돼.
할 수 있어, 우리.
저거 될까?
할 수 있어.
자, 보여줘.
저 힘, 힘이 진짜 좋아야 돼.
어, 됐다, 됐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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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조금만 더.
제발.
화이팅! 된다. 된다. 조금만 더. 화이팅!
뽑아, 뽑아. 그렇지.
아, 이거에 기뻐. 저기다가 기운을 다 빼가지고 어떻게?
아, 아, 아.
와, 역시 돌쇠야. 잘하는구나.
얘 말이. 소리를 들어보니 정품이 맞사옵니다.
어, 정품이 맞다.
이 키트를 넣으면 되는구나.
네, 그리고 또 설탕도 넣어주고.
아.
어, 되게 간단해.
오, 진짜 간단하다.
어, 이렇게 하고 끓이기만 하면 돼.
응. 끝이에요?
응.
이야.
끓으면서 그 와인의 알코올 성분은 날아가고.
어, 날라가.
어, 날아가고. 우리 둘 다 알코올을
잘 못 먹으니까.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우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와.
응. 응.
오빠. 우와.
어, 이거 너무 맛있다. 쫄깃거려서.
와, 진짜.
음. 음.
야, 어떻게 근데 술 없이 먹냐 저걸?
아, 그러니까.
야, 그지?
그렇긴 하죠.
음. 음.
아유. 아유.
먹방이네, 먹방.
이게 머리를 해체할 때 그 내장이 막 쏟아져요.
내장.
그걸 그대로 이제 라면에.
그렇지. 대가리째.
아.
대가리 딱 넣고.
예, 그리고 또 찐 그 국물 있잖아요. 그거랑 물을 한 오 대 오로. 왜냐면 그대로 짜니까.
아, 짜니까. 그렇지.
예, 딱 오 대 오로 해요.
아, 국물 맛이 끝내줬겠다.
아, 그치.
인정, 인정.
잘 먹겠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너무
진짜 맛있겠다.
아, 오늘 저녁은 라면 먹어.
와, 어땠어, 국물이?
아, 이거는 못 참지.
음.
저 분위기에.
어우.
야.
맛있지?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머! 아, 근데 너무 맛있겠다.
음. 음.
와, 이거다.
음. 음.
아, 진짜 오늘 정말 먹고 싶다.
소영이가 지금까지 먹었던 인생 라면 중에 오늘의 이 랍스타 라면 몇 등 정도?
Top three 안에 들어.
Top three 안에?
네. 진짜.
어.
응? 일 등은 아니야.
진짜.
뭐 있나 보다.
누가 있었나?
일 등 뭐지?
삼십육 년을 살면서 Top three.
응. 그럼 하나는 오늘 랍스타 라면이고 또 하나는?
이제부터 또 먹어야죠.
아, 남은 거?
One이고.
아, 두 번 더 끓여라.
말 참 이쁘게.
어휴, 소영이 순발력이 좋네요.
어.
어, 쓰리에 들어간 첫 번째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럼 두 개가 더 남아요.
두 개 더 또 만들어야지.
어쨌든 오늘이 베스트.
오늘 베스트지.
오늘 베스트. 앞으로 또 생각나면은 얘기해, 또 해줄게.
네.
또, 언제든 얘기해, 또 해줄게.
또 해줄게.
오, 우리 남편 해줬으면 좋겠다, 나 좀. 음식을 못해.
일단 랍스타를 하나 사갖고 들어가 봐요.
음식을 못해.
라면은 가능하니까.
거기는 아마 라면에 녹용 넣을걸?
그래, 음식을 못해요.
아니, 영수 형부도 음식 못하잖아.
나는 우리 신랑 수업하면서 조금 그런 생각이 들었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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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 우리 신랑 너무 거저먹은 것 같아.
와, 오빠는 진짜 준비된 신랑감이네.
네.
신랑 수업에서 다 수업 받아가지고 완벽해진 거예요?
그렇다고 볼 수가 있지.
아.
사실 소영이랑 또 이렇게 데이트를 하면서 만들어 먹으니까 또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거지.
응.
이야.
근데 저런 멘트들 너무 좋아. 너무 감사해.
돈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오빠, 어. 저도 열심히 벌게요.
그럴까?
이야. 경제력 어필.
함께하자. 어.
중요하다, 중요하다.
북치고 장구치고.
아니, 너무 아름다운 연인이다, 진짜.
요거 한번 해볼까?
응, 젠가예요? 음, 저 이런 게임 또 잘해요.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아싸, 나부터. 근데
응.
이거 뭐 글씨가 써져 있는데?
약간 그 진실 게임 같은?
야, 완벽하게 그냥 커플용이구나.
그렇지, 그렇지. 커플.
아, 그런 거구나.
부부끼리 해도 재밌어요.
어.
어.
어, 어. 이거 되게 설레어요, 은근히.
어, 위에서부터.
아.
왜, 왜 그래?
나를 미소 짓게 하는 너의 행동이 뭘 것 같아?
아하.
잠깐만. 그동안 미소 짓게 했던 거.
나를
음. 뭔가 좀 이렇게 볼 때? 뭔가 좀 이렇게 볼 때?
세상에.
뭔가 좀 이렇게 볼 때?
와.
어, 비슷했어.
아, 비슷했어?
어. 보는데?
어.
어떻게 볼 때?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볼 때?
어, 지금!
이 눈빛이야?
웃으면서 볼 때.
아, 웃으면서 볼 때.
아, 웃으면서 날 볼 때.
웃으면서 볼 때.
수줍어한다.
자, 그럼 나도 하나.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나를 만나고 더 좋아진 것이 있어? 이렇게 해서.
어.
질문이? 어, 나 이거 너무 몰입된다, 이거.
오빠를 만나고 나서 이제 뭔가 이성에게 막 그래도 막 배려를 받고 뭔가 나를 챙겨준다는 느낌을 진짜 많이 받아서 되게 자존감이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아, 자존감?
어, 자존감 올라가는 게 저는 진짜 그 상대방이 이렇게 자존감 올려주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이번에 처음 해봤어요.
사실 나도 그 생각은 했거든.
응.
반대로 이제 소영이도 나한테 그렇게 해주니까 나도 막 자존감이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나도 오빠가 막 잘해주고 막 그리고 막 자존감도 세워주고 예쁘다고 해주고 이러니까 뭔가 확실히 요즘 뭐 일하고 이럴 때도 자신감이 조금 더 생기는 거야.
응. 응. 응, 응. 응. 아.
맞아요. 되게 중요해요.
맞아, 그런 것 같아.
그쵸?
좋은 영향을 주고 있군요.
어머, 너무 좋다. 자존감이 높여지는 사람.
서로를 살려주는 두 사람이네.
너무 좋다.
그러지. 아.
너무 좋은데?
<laughs> 제가 해볼게요. 아, 여기 또 쉬운 게 있네.
아.
센 질문 하나 안 나오나?
나와야 돼. 중간에 있어. 봐봐, 얘 나온다, 나온다. 강한 거 나와야 돼.
나왔다, 나왔다,
봐봐, 얘 나온다, 나온다.
왜? 왜?
짠! 너, 나와 결혼하고 싶은 이유 세 가지?
아. 야, 제대로 나왔네.
갑자기 그냥 결혼으로 가버리네.
제일 궁금해.
제일 궁금한 거예요.
진도가 좀 빠르네요, 얘가.
결혼하고 싶은 이야기.
빠르네요, 얘가.
어, 첫 번째는 너무 편안하게 해주고 사람을.
중요하지. 성격 중요하지.
뭔가 뭔가 하려고 할 때 옆에서 계속 도와주고.
음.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하려고 하면 계속 와가지고 오빠 나 뭐 해줄까요? 뭐 해줄까요? 이러면 옆에서 막 이렇게 도움을 주는.
음.
도움 주고 마지막은?
그리고 하나는 같이 있으면은 어 즐겁잖아.
어, 그렇죠.
어, 어.
맞아. 뭐 결혼 상대로는 진짜 즐겁고 편안한 사람이 최고인 것 같긴 해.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어.
오, 맞아.
아, 맞아요. 예.
오, 깜짝 놀랐다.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언니 아쉬운 거 어떡해요? 무알콜이네.
아, 알코올 프리.
음.
도용이, 음, 종이랑 이쁜 사랑, 파이팅!
도용이, 파이팅! 파이팅!
귀여우시다, 귀여우셔.
아우, 맛있다.
어, 너무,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우, 좋다.
어, 맛있겠다.
아, 아이고.
몸에 좋은 오리고기.
혹시 모르니까 마늘도 좀 이렇게 넣어주고.
혹시 모르니까는 무슨 소리야?
너 근데 어디다 힘쓸 거야?
어?
너 근데 어디다 힘쓸 거야?
어?
너 어디다 힘쓸 거야?
뭘 어디다 힘써?
마늘, 스태미너.
요리하는데 힘 다 써갖고 지금 채워야 돼, 지금. 어?
혈관을 확장시키죠.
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관을 확장.
아니야, 저번에 방에서 둘이 뭐 했어?
어? 뭐야?
아. 아유, 우리 언니들 다 보시는구나.
잠깐 누워 있었는데.
이거.
그래.
궁금해.
뭐 했어?
뭐 했어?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많이 아프네.
아니, 다리도 좀 쩔룩쩔룩.
다 보셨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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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지, 지압 그 슬리퍼 신어가지고.
아, 그래서 나 좀 오해를 했지.
저 채널 너무 재밌다.
약간 이것도 좀 얹어주고. 미나리가 몸 안에 있는 독소 빼주는데 아주 최고야.
어, 진짜예요? 와, 비주얼 끝내준다.
와, 맛있겠다.
이거 먹어, 먹어. 이거, 이거, 이거 있어. 이런 거 이거 있어.
이것다, 이것다.
먹어.
이거를 좀 겉쪽에 더, 덜어드릴게요.
아니, 내가, 내가 해줄게. 됐고, 자, 이거 먹어.
아이고, 소영이 먼저.
어? 아, 누나 나 알아 잘 먹어. 아, 누나 나 알아 잘 먹어.
너 <laughs> 맞아. 우리는 알아서 잘 먹어.
없어서 못 먹지, 우리는. 없어서.
챙겨주면 이상할 것 같아, 누나 입장에서는. 와.
아이고야.
아, 얼마나 맛있을까.
오리고기는 남의 입에 들어간 것도 뺏어 먹을 정도로 그렇게 사람 몸이 좋다.
그렇지, 맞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엄마가 맨날 한 얘기 했잖아. 오리고기는 쫓아다니면서 먹는 거라고.
우리는 이 나오는 기름도 좋대요.
소영이 많이 먹어.
응?
잘 먹겠습니다.
야.
어, 하트가 뿅뿅 나.
그러니까요, 부럽네.
이거 먹어, 먹어.
왜, 왜 그래?
조금만 더 익혀. 어, 조금만 더 익혀. 조금만 더 익히고.
어, 하나 싸줘.
좀 먹어. 아, 기가 막혀. 아유.
어머. 아, 저런 센스가 있더라고, 소영이가.
아유.
그렇지.
아, 기가 막혀. 아유.
너무 맛있어요, 오빠.
아니.
뭐야?
아니, 내가 싸줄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니야. 아니야, 누나 먹어. 누나 먹어.
그래.
그걸 또 막네.
어머!
이야.
야, 소영 씨 오늘 호강한다, 호강해.
어머!
이 정도까지 오글오글거리진 않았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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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뭐 하는 거야, 오글거리진 않았어.
뜨거, 뜨거, 뜨거.
와.
야, 너무 크게 싼다.
오.
그걸 다 먹어주네. 또.
어, 부럽다.
어, 괜찮아? 아, 아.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거기다가.
아, 아, 애퇴, 애퇴, 애퇴. 애퇴. 어, 괜찮아? 어.
애기예요?
애퇴.
애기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니, 신성 씨는 정말 미안해가지고 진심인 거야, 애퇴, 애퇴.
어, 어. 어,
부럽네. 누나들 연애할 때 생각난다, 야.
아, 맞아. 부러우면서 뿌듯할 것 같아.
저번에 동생 엄마가 보셨잖아요.
네네.
어머님이 누나 넷이라고 조금 걱정은 안 하셨어요?
네. 아유, 전혀. 음. 엄마는 그냥 오로지 서, 성형으로.
어.
경주마처럼 오빠만 이렇게.
어머머.
우와.
그럼요.
근데 부모님들은 저희 신랑수업 보면서 무슨 얘기 안 하세요?
어?
엄마 아버지, 내 물어왔어.
어.
결혼했으면 좋겠다. 어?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어? 결혼했으면 좋겠다고. 그 은근 기대하고 계시더라고.
우와.
됐네.
어떻게 저기 준비 좀 할까요?
자, 이번 준비 이제,
네, 어떻게 저희 이제 이제 판이 나온 것 같아서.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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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축하, 축하. 아, 축하해야 됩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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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아, 아,
멋지다.
미리 약해야 돼. 목 풀어야 돼.
부모님이 좀 원하시는 며느리가 어떤 스타일?
어 뭐야? 뭐야, 아니, 뭐야?
뭐야?
아, 그건 너. 야, 됐어, 됐어.
일단은 착하고 네. 애교 많고.
아이고.
와.
웃상, 웃는. 저를 너무 좋아하세요. 웃는. 저 잘 너무 좋아하세요.
뭐 딱이네.
왠지 그 옛날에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아들은 부엌에 막 꼼짝도 못하게 들어오지도 못하게 할 것 같고 이랬는데.
그치, 그거 막 떨어진다고 들어오면은.
그렇죠.
어.
근데 지금 어. 모습을 보면은 어렸을 때부터 뭔가 되게 몸에 배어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다 딸 넷을 내가 태어났잖아. 너무 아까워가지고 누나들도 나를 엄마가 못 얻게 했었죠.
음, 너무 귀해서.
그 아버님은 손자를 원하시겠네요.
아니야. 그냥 우리 아들이 빨리 장가 가서 손주를
그럼.
그러니까.
보고 싶은 거야.
쌍둥이가 갑자기 딱 한 번에 나.
그렇지, 한 번에 한 두세 탁 다 낳고 그냥.
그러면 더 좋지. 완전 좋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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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남매를 딱.
그렇지 그렇지.
남매를 딱. 그치 그치.
그때 계란도 쌍란 나오지 않았나요?
아, 쌍란 나왔죠. 쌍란 나왔죠.
그러네.
쌍란 나왔잖아.
쌍란.
힘써라. 힘써라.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우리 고기 많이 먹어.
지금 뭐 결혼도 하는데 무슨.
아니, 막 복삼해 가면 안 될까?
뭐야?
그냥 그냥 우리 집으로.
어? 우리 집으로.
그냥 우리 집으로.
어?
그냥 우리 집으로.
뭐야?
어?
그냥 우리 집으로.
프로포즈, 프로포즈? 프로포즈, 프로.
그냥 우리 집으로.
네.
그, 그, 그 양녀로 들어와 그냥.
막내딸로 들어갈까요?
어, 막내딸로 들어와가지고.
양녀로.
야, 가족이 되겠다는 거야 너 지금? 이제?
근데 진짜 막내딸로 들어가도 정말 하나도 거리낌 없이 잘 지낼 것 문 열고 들어가자.
정말 이질감 없을 것 같아. 어,
엄마! 밥 줘!
어, 맞아, 맞아.
어, 약간 그럴 것 같죠.
그러니까 우리 엄마도 음식 솜씨 좋은데 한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어? 소영이가 이렇게 준비해줬고 다음엔 예산에서.
어머나.
예산국수.
국수요?
어, 직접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저 국수 너무 좋아해요.
아이고, 좋네.
너무 좋아하시네.
그냥 바로 가야지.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소영이 독차지했잖아. 둘이도 얘기해야지, 그치?
누나들이 누나들이 좀 눈치가 느려요.
눈치가 없었다. 어머머. 미안해. 우리가 눈치가 너무 없었어.
언니 아니에요.
데이트를 해야 되겠네. 우리가 너무 앞섰어.
어머.
아.